자, 이번 시간에 마지막으로 228페이지에 연립이차 방정식 할 거예요. 마플 교과서. 연립이차 방정식 할 건데 뭐 1번에 나와 있는 내용은 우리가 중학교 때 배운 내용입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연립 1차 방정식이요. 너희들 많이 푸셨던 거 가감법 이용하라는 문제고, 뭐 보기 1번 보시면 아마 좀 더 이해하시기가 편할 겁니다. 아, 이 문제? 라고 하시면서 우리 이제 1차식으로 되어 있는 연립방정식 푸셨을 때 뭐 가감법 대입하시거나 아니면 대입법 해가지고 문제 풀어줬죠. 뭐 이런 것들 있다는 것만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2차 방정식 보겠습니다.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2차 방정식 구할 건데, 자, 첫 번째로 어떤 게 있냐면요, 1차식 나오고 2차식 나오는 게 있어요. 어? 아영아, 너 여기 안 하지? 가세요. 정민아 가세요. 지연아 나와서 좀 공부 좀 해라. 네. 이렇게 첫 번째 경우가 있고, 두 번째 경우에 이제 뭐가 있냐면 2차식하고 2차식 나오는 거 있어요. 자, 1차식하고 2차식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1차식하고 2차식은 그냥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1차식 한 문자로 정리한 다음에 나머지 다른 문자에 정리해서 대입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간단하게 예만 보여드릴게. 문제 풀진 않겠습니다. 문제 풀진 않고 간단하게 예만 보여드리면, 자, 이 첫 번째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x 플러스 y는 마이너스 3 나오고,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뭐 5 나오겠죠. 자, 그랬을 때 다음과 같은 연립 2차 방정식, 제가 그 229쪽이요. 지금 229쪽. 그죠? 자, 이렇게 1차식과 2차식으로 나오는 경우에는 이 1차식의 식을 하나의 문자로 좀 정리해줍니다. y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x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y에다가 그대로 여기 2차식에다가 대입해주시면 x제곱이고요, 더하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x의 전체 제곱은 5 나와서 이거 그냥 풀어주시면은 2x제곱이고 플러스 6x고 그다음에 플러스 9 넘어오니까 플러스 4는 0 나오겠습니다.
따라서 양변 2로 나눈 다음에 우리 그대로 인수분해 해보시면요. X 플러스 2, x 플러스 1은 0 나와서 x는 마이너스 2거나 마이너스 1 나오는데 여기서 끝내시면 안 된다 얘들아. 여기서 딱 끝내시면 안 돼요. 어떻게 끝내야 되냐면은 우리 y값까지 구해주셔야 됩니다. 따라서 x가 마이너스 2일 때 y값은 마이너스 1이고요. 그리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 y값은 우리 마이너스 2다 이런 식으로 써줘가지고 x값하고 y값을 전부 다 구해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연립 1차 방정식 구해주시면 되겠다. 일단 한 문자로 정리해서 대입하시면 되고. 자, 두 번째 2차식과 2차식이 나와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푸시냐면 2차식과 2차식이 나와 있는 경우 어떻게 푸시냐? 그냥 둘 다 인수분해 하면 됩니다. 인수분해. 인수분해 후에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공통된 것만 좀 구해주시면 되고, 뭐 이거는 좀 이따 뒤에 문제로 풀어드리면 되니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30페이지 가볼게요. X, Y에 대한 대칭인 연립방정식 나와 있는데 이거 별표 치시고 이거 꽤나 중요해요. 꽤나 중요하니까 X, Y에 대한 대칭인 연립방정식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한 문자로 정리 후 풀고, 얘는 2차식, 2차식 나왔을 때는 두 개 인수분해해서 공통근 찾기. 인수분해 후 그냥 풀기. 일단 2번에 문제 푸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가 조금 중요한데, 이제 x, y에 대한 대칭인 연립 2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입니다. X, y에 대해서 대칭인 연립 방정식을 푸는 건데, 그러니까 이 x, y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게 뭔 말이냐면 내가 바꿔도 문제 자체가 바뀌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그냥 간단하게 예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x 플러스 y가 거기 밑에 보기 보시면은 x 플러스 y가 7 나오고요. Xy가 10 나오죠. Xy가 10이래. 자, 그랬을 때 내가 이것에 대한 연립방정식 어떻게 푸시면 되냐? 어떻게 푸시면 되냐면, 자, 봅시다. 내가 지금 x하고 y를 위치 바꿔도 상관없죠. 그러니까 x 대신에 y 넣고 y 대신에 x 넣어도 원래 똑같은 식 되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x 대신에 y 넣고 y 대신에 x 넣어도 우리 똑같은 식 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풀 거냐면 다음과 같이 풉니다. 이 xy에 대해서 대칭인 연립방정식의 풀이인데 x와 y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 풀이입니다. 그러면은 x하고 t값 나와요. 자, 뭔 말이냐면, 자, x와 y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 풀라고 했으니까 이건 지금 뭘로 표현이 되냐면 두 근의 합이죠. x 플러스 y는 두 근의 합이고요. 그 다음에 xy는 우리가 두 근의 곱인 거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xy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을 그대로 써주시면은 우리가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아니까 뭐 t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고 써주면 t제곱이고 마이너스의 두 근의 합 7t 그리고 플러스 두 근의 곱 10은 0이라는 이 2차 방정식의 풀이만 해주시면 됩니다. 인수분해 해주시면요, t-2고요, t-5는 0이어서 내가 구하는 이 t의 근은 2하고 5 나오는데 여기서 이 t에 대한 2차 방정식의 근이 뭐라고 했냐면 x나 y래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풀어주시는 거, 자, 첫 번째, 자, x가 2일 때, x가 2면은 당연히 y는 5이겠죠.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 네, 두 번째, 이번에 x가 5일 때요. x가 5면은 y는 2가 되겠다. 이렇게 하셔서 두 개 다 전부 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근 다 찾아줘야 돼. 다음과 같이 풀어주시는 거 구해주시면 돼요. 뭐 뒤에 나와 있는 것들은 교육과정에 안 나오니까 너희들 시험 범위 안 나와서 우리 밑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33페이지에 509번 한번 풀어볼게요. 233페이지에 509번 해보겠습니다.
이 문제 풀고 딱 두 문제만 풀고 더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문제 풀고 두 문제 풀고 그다음에 마무리할게. 자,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뭐야, 풀어봤네? 풀었어? 이거 어떻게 푸시냐면은 내가 여기 이렇게 미지수가 들어가면은 풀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근데 뭐라고 했냐면 이 연립방정식을 만족하는 실수의 xy가 이 연립방정식도 만족한대요. 그렇다는 거는 이 앞에 있는 실수 xy의 근이 이 뒤에서의 xy 근과 똑같다는 거 알 수 있겠지. 따라서 우리는 새로운 연립 2차 방정식을 만들어줍니다. 왜? 미지수 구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 첫 번째 식하고요. 두 번째 식이 근이 어차피 똑같으니까 첫 번째하고 두 번째 것만 그대로 가져오시면은 x-y는 마이너스 7이라고 써주시고 x제곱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21이라고 써줄 수가 있습니다. 아니, 제곱은. 그런 다음에 이거 어떻게 푸시냐면 뭐 한 문자로 정리한 다음에 이제 대입해서 x, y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렇게는 이제 다 푸실 것 같아서 한 문자로 정리해서 푸는 거는 다 푸실 것 같아서 조금 기발한 방법으로 가겠습니다. 좀 더 재밌는 방법으로 한번 가볼게요. 한번 봐봐. 그거 한번 봐봐. 얘들아, 내가 얘 한번 살펴보시면요. 얘가 어떻게 되냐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니까 인수분해 하시면 x 플러스 y에 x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21 되는 거 보이시니? 그쵸? 근데 x 마이너스 y가 뭐래요? 마이너스 7이래요. 그럼 우리가 구해주는 x 플러스 y 얼마니? 3이죠.
그럼 이러면 더 쉽잖아. 그럼 얘를 다시 또 바꿔줘. 어떻게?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7이고 x 플러스 y는 3. 이거랑 그냥 해주시면 되죠. 이걸로 연립방정식 풀어주는 게 훨씬 더 빠르죠. 자, 따라서 여기서 나오는 x값은요, 두 개 더해주시면 마이너스 4 나오니까 x 마이너스 2 나오고요. X가 마이너스 2면 y값은 뭐 나오냐면 5 나오죠. 왜? 꺼졌네? 아니, 계속 되고 있습니다. 배터리가 없어서 그래. 맞아, x는 마이너스 2고 y는 5 나오죠. 뭐 여기 이제 각각들에다가 다 대입하시면은 답 나오겠네요. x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여기 4a 나오고요. y는 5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25가 13 나와서 4a는 마이너스 12 나오니까 우리 a가 마이너스 3 나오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2 대입하시고 y에다가 5 대입하시면 10은 b 나와서요. b는 8 나오는 거 알 수 있겠네요. 자, a 더하기 b 하시래요. 마이너스 3 더하기 8에서 답 5라고 쓰시면 잘 쓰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미지수가 있을 때 연립 2차 방정식은 풀 수가 없어요. 너무 어려워. 따라서 나와 있는 것들로만 전부 다 계수가 나와 있는 것들로만 내가 풀어주시면 되겠다. 이런 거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넘기셔서 513번 할 건데 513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513번은 이거 2차식과 2차식 나오는 거니까 이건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딱 이 513번하고 뒤에 있는 문제 하나만 더 풀고 이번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513번에요. x제곱 마이너스 4xy고 그 다음에 플러스 3y제곱이요. 는 0이고요. 자, 그리고 2x제곱이고 xy고 더하기 3y제곱이 24래요. 자, 이거 어떻게 푸시냐면 자, 이것의 해를 이제 다 쓰드려야지. X는 알파 i고 y는 베타 i일 때 이제 i가 1, 2, 3, 4래요. 그냥 여기서 내가 이제 얻을 수 있는 거 뭐 x값 4개 나오고 y값 4개 나오겠지. 왜 i가 1, 2, 3, 4니까. 자, 그랬을 때 알파 i와 베타 i의 최대값은 해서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이 첫 번째 식 내가 인수분해 해주시면요.
x 마이너스 3y 나오고요. x 마이너스 y는 0 나와요. 따라서 여기서 나오는 게 x가 y거나 아니면은 x가 3y거나 이렇게 나옵니다. 그쵸? 자, 그런 다음에 이 첫 번째 식에서 나왔던 거를 x는 y거나 x가 3y거나 이 둘 중에 나왔으니까, 자, 이 두 번째 식에다가 내가 y 값을 대입을 할 건데, 두 번째 식에다가 y 값을 대입할 건데 이건 이제 경우 나눠가지고 내가 풀어줘야 돼요. 자, 첫 번째 x가 y인 경우, 즉 y에다가 x를 대입하겠습니다. 대입. Y에다가 x 대입하시면요 2x제곱이고 그 다음에 더하기 y 대신에 x 들어가니까 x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3x 제곱은 24 나와서요. 여기서 나오는 게 6x제곱은 24 나오니까 x제곱은 4 나옵니다. 따라서 구해주는 x의 값 2거나 아니면은 마이너스 2거나인데, 우리가 x값만 구해주면 안 된대서 y값까지 같이 구해줘야 되니까 내가 이럴 때는 지금 x하고 y하고 똑같죠. 따라서 x가 2면은 y도 2 나오고요. X가 마이너스 2면 마찬가지로 y도 마이너스 2 나옵니다. 네, 두 번째 경우. 이번에는 그냥 x 대신에 3y 넣는 게 좀 더 빠르겠습니다. 네, x 대신에 3y 대입하시면, 왜냐하면 y 대신에 3분의 1 x 대입하면은 괜히 분수 나오니까. 자, 그냥 뭐 대입하는 건 내 마음이지. 자, x 대신에 3y 대입하시면은 9y 제곱에 곱하기 2니까 18y 제곱. 그 다음에 x 대신에 3y 대입하시면은 플러스 3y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3y 제곱이 24래요. 자, 그러면 24y 제곱은 24 나오니까 y 제곱은 1 나오면서 내가 여기서 구할 수 있는 y의 값, y가 1이거나 y가 마이너스 1이거나죠. 근데 지금 y하고 x의 관계가 x는 y의 3배이기 때문에, x는 y의 3배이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x값은 3 나오고요. 여기서 나오는 x값은 마이너스 3 나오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해주시는 이것의 해는 총 4개가 나오죠. 자, 이거 하나, 이거 둘, 그리고 이거 셋, 이거 넷. 자, 그 중에서 곱했을 때 최대값 나오는 거 구해주시래요. 그러면 곱했을 때 최대값 나오는 거 이거 4 나오고 4 나오고 3 나오고 3 나오니까 뭐 최대값은 4 나오는 거니까 최대값 4 나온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4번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넘겨서 풀고 이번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516번 풀 거예요. 516번.
516번 보시면 저기 어떤 원의 중심을 지나는 이 지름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대요. 직각삼각형이 있대. 자, 그랬을 때 넓이가 30이래. 이 직사각형의 넓이가 30cm래요. 그리고 여기가 13이랍니다. 그랬을 때 세 변 중 가장 짧은 변의 길이. 가장 짧은 변의 길이. 자, 바로 볼게요. 바로 보시면은 내가 이 직각삼각형의 가로의 길이를 x라고 놓으시고 세로의 길이를 y로 놓으시면은, 가로의 길이를 x, 세로의 길이를 y로 놓으시면요. 일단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3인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30이라고 했기 때문에 x 곱하기 y에다가 2분의 1 한 게 30이니까 우리는 xy가 60인 것도 알 수 있겠다. 60인 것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문제 푸는 게 조금 까다로워.
저 첫 번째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69 아니에요?
169, 169, 그치? 고맙다, 이거는. 169 나오고. 형아, 잘 찍히고 있냐? 아직 안 꺼졌냐? 자, 얘가 조금 어려워요. 얘 대입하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뭐 하기도 좀 뭐해. 그래서 이게 우리가 맨 마지막에 배웠던 뭐냐면요. x, y에 대해서 대칭인 연립 방정식입니다. 왜? x 대신에 y 넣고 y 대신에 x 넣어도 식 똑같죠? 마찬가지로 x 대신에 y 넣고 y 대신에 x 넣어도 식 똑같죠? 따라서 나는 그러면 이걸 이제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x하고 y를 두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을 풀어줘야 되는데, 근데 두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을 풀려봤더니 뭐 두 근의 곱은 있는데 두 근의 합이 없어요. 따라서 이 여기 나와 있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으로 내가 두 근의 합을 조금 써보려고 합니다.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이고요. 마이너스 2xy라고 써줄 수가 있죠. 자, 근데 이게 뭐라고 했냐면 169래요. 자, 그래서 우리가 x 플러스 y 제곱 구하시면 아까 xy가 60이라고 했으니까 대입하시면 120이고 넘기시면은 289가 나와요.
얘들아, 근데 우리 1부터 20까지의 거듭제곱들은 전부 다 외우셔야 됩니다. 따라서요. 제곱해서 289 나오는 거는 x 플러스 y가 17 있습니다. 17 있어. 선생님 근데 왜 마이너스 17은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시면요. 삼각형의 변이기 때문에 무조건 양수 나와서 여기다가 저는 17만 썼습니다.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 17이 맞는데 이제 xy가 양수여야 되니까 더하시면 17밖에 안 나오죠. 음수가 나올 수가 없지. 따라서 내가 다시 한번 이걸 통해서 어떠한 연립 2차 방정식을 세울 수 있냐면 x 플러스 y는 17이면서 xy는 60인 그리고 xy를 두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에 대한 식을 드디어 써주시면은 x제곱이고 마이너스 두 근의 합 17, x로 쓰면 안 되겠죠. x가 겹치니까 t로 합시다. t제곱이고 두 근의 합인 마이너스 17t 더하기 두 근의 곱 60은 0이라는 2차 방정식 만들어주시면 t-5고요. t-12로 인수분해 되면서 우리가 구하는 t의 값 5 또는 12인 거 알 수 있다. 따라서 x가 5면 우리는 y는 12 나오고요. X가 12면은 y가 5 나오는데 뭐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원하는 건 가장 짧은 변 구하시래. 가장 짧은 변. 그러면 13 아니면은 5 아니면 12 중에 가장 짧은 변 구하시라고 했으니까 답은 5가 제일 작죠. 그래서 5다라고 써주셨으면은 답 구하셨습니다. 그리고 센티미터 붙여주셔야죠. 5cm 이렇게 써주시면은 너희들이 답 구하실 수 있겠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나와 있는 우리 공통근과 부정방정식이 있는데 이거는 꽤 쉬워요. 그래서 내가 이건 유튜브로 따로 찍어서 영상 올려줄 테니까 유튜브로 한번 확인하시고 일단은 앞에 나와 있는 것도 오늘 옆에서 복습하시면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